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다른 방식으로 녹화를 하면서 해볼 건데요. 음, 이러면 좀 색다른 느낌이 날 것도, 날 것 같으니까 아마 편집도 제대로 하고 텍스트도 좀 넣고 효과도 좀 넣을 것 같습니다. 인트로 같은 거는 제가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안 만들 거고요. 이거는 숏폼보다는 롱폼으로 올, 롱폼으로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저는 처음에만 티베를 하고 죽여놓고 티베를 하진 않습니다. 근데 이것도 좀 고쳐야 되는 습관이긴 한데. 어? 준비가 안 되셨... 이런 식으로. 응? 아, 친구 한 명 더 생겼... 오오오 아파요! 우악! 오. 아침에 일어나서 낮은 텐션을 준, 낮은 텐션을 유지하려 했는데 이 친구가 쏘는, 오오, 야, 이거 우지야? 돌격이야. 오, 오, 살, 이거 아닌 것 같은데? 친, 친구야, 진정할래? <clears throat> Can I have please? 돈 없어, 임마. 그리고 너는 처음 만난 친구잖니? 너도 페보를 들고 있는데 그러면 안 되잖니? 내가 페보를 좋아하긴 하는데, 음, 되겠냐? 주겠냐? 너 같으면은 내가 스케 기부해달라는데 줄 거 아니야? 모르는 사람한테? 어? <clears throat> 아니, 다짜고짜 pay to win을 먼저 하네요.
어, 야, 야, 이거 왜 안 올라가죠? 이게 진흙탕 싸움 아니냐? 이거? 난 돌격이 나온 것 같다. 화염병이요? 렉이 걸릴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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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백지에 넣었고요. 이거 많이, 어, 어, 어. 어, 살려! 이따구로 처발리는 것도 영상으로 올라가고 자르는 거 없이 갈 겁니다. <clears throat> 오케이. Good game. 플리스킨. 자, 이걸로 오 분 때까지 저에 대한 얘기를 하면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제가 여태까지 영상을 못 올렸었는데 그게 귀찮아서가 아니라 그 모니터가 선이 잘못된 건지 일단 그래픽카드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뭐가 그래픽카드는 뭘 안 붙였, 뭘 안 떼었, 비닐 같은 걸 안 떼었고 그, 그 모니터 선이 잘못됐었어요. 이게 원래 디스플레이랑 맞는 컴퓨터인데 내, 제가 마음대로 선을 에이치디엠아이로 껴서 이런 일이 생긴 겁니다. 죄송합니다. 앞으로는 영상을 더 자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굿바이.